비치 모자.
여긴가 비치 바단가. <laughs> 맞아.
이게 쇼핑몰에서 되게 많던데. 난 이게 마음에 들어. 이게 완전 여름 느낌 낭낭하지 않아?
진짜 귀엽네.
나 파인애플 할까?
노랑노랑하니.
프로 게이드. 니 하나 내 하나 사면 되겠다. 색깔 예쁜데?
이것도 시원해 보이는데?
얘 약간 유미, 완전 유미 언니 느낌이다.
히피 느낌.
응.
히피.
발리에서 써야 될 것 같아.
오, 하나 사.
정유미다. 우리 데이 같은데?
아니.
아, 우리 네버 할 때. 이거 하나 할까?
요즘에 또 핫하지 이거.
거지 모자. 오.
힙쟁이가 되려면 이 정도 써줘야지.
요.
봐봐, 이거 거의 상문 올리기 수준인데. <laughs>
이 정도는 늘려줘야 예리가 썼던 그런 모자 같은 느낌? 와, 이거는 탈부산이다, 탈부산.
여신룩 좋아하는 친구들 좋아하겠다. 보냉 가방 뭐 넣어가면 귀엽겠다.
이거 봤어요? 거꾸로 수박바?
근데 그렇게 하니까 또 질려서 싫었는데 <laughs> 빨간 부분의 소중함을 알았대. <laughs> 이거 갔을 때 딱 좋겠는데?
오. 이 지푸라기 있으면 좀 되게 시원해 보이지?
맞아.
닥터 마틴인 줄 알았어.
맞으면 한 대 날라갈 듯.
액세서리 1+1.
이거 머리끈이네? 오, 반지도 있어.
오, 수영하고 짐 담으면 되게 좋겠다.
맞아. 젖어 있는 거.
방수.
이런 것도 여름에는 시원하게 좋지.
오, 이 샌들 예쁜데?
이거 고무줄 또 신고 벗기 편하지. 그냥 풀로 벗고 가면 돼. 19,900원 짱 싸.
이런 것도 많이 신잖아. 하나 하는 것도 있더라고. 엄청 푹신푹신하다, 신발이. 이거 봐, 이거 완전 생여름 아니야?
생여름. <laughs>
발리필이다, 발리필.
이것도, 이거 귀엽다.
오, 이거 괜찮아. 수상스키를 떠올리게 하는 신발이다.
<laughs> 요거 이렇게 발목에 딱 걸고 이렇게 샥 신으면 되네.
바로 떠나! 이거 뉴발리랑 진짜 똑같이 생겼다. 그리고 얘도 있고. 얘는 좀 딱딱해.
얘는 약간
카키색도 괜찮은 것 같아. 이건 지금 사놨다가 약간 가을쯤에 풀어도 되겠다.
파우치도 줘.
오.
이런 것도 괜찮은 것 같아.
오, 깔끔한데?
맞아. 이거 진짜 이거 엄청 편하게 생겼어.
이거 진짜 겁나 좋음. 밑에가 진짜 푹신푹신해가지고.
오.
슈펜 최고작. 그거 아니? 사랑은 아무나 하나.
아, 태진아, 또 한번 잡아줘 있어.
꼬마 시리마.